살려주게나. 어차피 살릴 순 없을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어르신. 너 오늘 운 좋은 줄 알아라.
이보게 강씨! 혹시 우리 집 바깥 양반 못 봤는가? 아침에 버섯 따러 올라갔다가 여태 안 왔어.
아, 예. 오늘 못 뵀는데요.
그래? 양반이 또 어디 간 거야? 아, 알겠네. 고마워.
예, 살펴가세요.
자기 사주팔자 봤는데 살생하면 안 된대.
아, 갑자기 뭔 소리야?
자기가 살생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업보가 많이 쌓인대.
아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점집 좀 그만 가.
암튼 사냥 같은 거 하지 말고 좀 건전한 취미생활 좀 가져봐.
맨날 점집에 돈 벌이고 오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나아. 돈이 남아 돌아 아주 그냥.
나중에 내 말 들을 걸 하고 후회는 하지 마. 어? 이거 삼거리 인삼밭 할아버지 같은데? 어머, 맞네.
아니, 뭐가?
그 할아버지 실종됐대.
아, 어제 그댁 할머니 뵀었는데 말씀하시더라고. 어제 아침에 버섯 따러 갔다가 안 오셨다고.
아, 정말? 얼른 찾으셔야 할 텐데.
와, 이건 무슨 황소도 아니고 이건 무조건 역대급이다.
인삼밭 어르신 돌아오셨네.
뭐? 그 실종된 노인이 아니, 돌아왔다고?
응, 오다가 할머니랑 두 분이서 시장 가시더라고. 괜찮으시냐고 여쭤보니까 동굴에서 피피하시다가 깜빡 잠드셨다고 하시더라고. 깨보니까 다음날이었고.
정말 그 할아버지가 확실해? 딴 사람하고 착각한 건 아니고?
아유, 확실하다니까. 이것 봐, 안전하게 발견했다고 뜨잖아.
나 잠깐 나갔다 올게. 뭐야 이거? 내가 귀신에 홀리기라도 했던 건가? <laughs> 뭐 어쨌든 잘 된 거네. 저번에 그놈 같은데 혹시 네 마누라냐? 너 오늘은 잘못 걸렸다. 마누라 따라가는 게 소원이면 그렇게 해줄게. 두 놈이면 6만원, 삽질값은 벌었네. 잠깐만 그대로 있어. 마누라 꺼내줄게. 으이차. 어?
오늘 오전 11시경 스켈군 구동면 김무장지대 인근 마을에서 유실지대가 폭발하는 사고로 30대 A씨가 사망했습니다. 동서 A씨는 해당 지역 유해조수 포획단 소속 엽사로 활동했으며 사고 발생 당일에도 고라니 사냥 도중 변에 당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장마철 폭우로 떠내려온 폭발물이 다수 발견되고 있으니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라며 폭발물로 의심되는 물건을 발견할 경우 절대 가까이 다가가지 마시고 즉시 그곳을 벗어난 후 112 또는 12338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